누구들 말이야. 인스타인가 그거 엄청 하지. 유튜브도 겁나게 보고. 요즘 안 하는 애들이 없더만. 근데 말이야. 그 박사님들이 나와갖고 뭐라고 돼? 그거 하지 말라 그러지. 왜 하지 말라 그냐? 그지? 비교하고 또 자존감 떨어지고 그래. 다 맞는 말이요. 근데 너희들이 무인도에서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남들 다 하는 것을 어떻게 안 하고 사냐? 친구들 만나면 다들 앉아갖고 막 그것만 하고 있는데 뭐 나만 혼자 우두커니 앉아갖고 그러면 더 자존감 떨어져. 왕따 된다고. 술이 나쁘다고 우리가 술을 안 마시냐? 우리나라에서 인스타는 2천만 명이요. 전 세계에서는 20억 명이 넘게요. 그것이 안 좋은 것인 게 나만 허들 말고 나 혼자 구석기 시대 살라고. 구석기 시대 때도 아버지 옆집 돌도끼는 우리 집 돌도끼보다 날이 훨씬 더 잘 서던데요. 예? 여보, 내 친구네 집 동굴은 우리 집 동굴보다 훨씬 더 따스워. 부러워 죽겠어. 막 이랬다고. 호모 사피엔스 30만 년 역사 이래 이 인간이란 존재는 비교를 안 한 적이 없고 비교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것이 인간이요. 근데 비교를 왜 하냐? 우리 다 태어날 때부터 머리, 얼굴, 부모 다 정해갖고 태어나. 이것이 뭔 말이야? 불공평하다고. 우리한테는 태어날 때부터 공평한 것이 하나도 없어. 이 세상에 공평한 것이 어딨대? 시간? 야, 요즘은 시간도 다 돈으로 사더라. 나 집안일 해야 되는데 사람 쓰고 난 그 시간에 놀러 댕기고 놀이공원 가갖고 몇만 원 더 주고 줄 안 서고 이런 것이 시간 돈으로 다 사는 거 아니냐? 이 세상은 하나부터 열까지 공평한 것이 없어. 그게 비교를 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야? 응? 요즘 본게 정용진 그 돈 많은 양반도 인스타 엄청 열심히 하더만. 응? 막 좋은 데 가갖고 막 맛있는 사진 올리고. 응? 근데 그 양반도 막 인스타 하면서 막 일론 머스크 막 인스타 보면서 나도 화성에 한 발 쏘고 싶은데 돈이 없네. 좋아요 누르고 막 일론 머스크 엄청 부러워할지도 모른다고. 우리나라 최고 재벌도 그렇게 부러워하는 것이 인간이라고. 당연한 것이라고. 근데 왜 부러워할 필요가 없냐? 봐라. 이쁘고 멋들어진 사진들 그거 다 어떻게 찍었냐? 예를 들어갖고 애들 귀여운 그 사진들 있지? 우리 애 이쁘지 하면서 막 자랑하는 사진들. 근데 애들이 사진 찍을 때 그렇게 잘 안 웃어줘. 엄청 부끄러워한다고. 그러니까 막 부모들이 웃어봐봐. 좋게 웃어봐봐. 아, 좀 웃어보라고.
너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듣냐, 누구 닮아갖고, 어? 막 하면 막 애들은 또 막 울고 막 또 우는 것도 달래갖고 막 핸드폰 보여주면 웃겨갖고 또 사진 찍고 막 이런다고. 그 정영진 그 양반도 음식 사진 찍으려고 음식 딱 나왔는데 애들이 배고파갖고 그냥 먼저 한 입 딱 베어먹어 불면, 야 뱉어, 사진 아직 안 찍었잖아, 찍고 다시 먹어, 이럴지도 모른다고. 그러니까 너희들이 보는 사진이 다 진짜가 아니야. 다 개구라라고. 어? 근데 사람들은 왜 그렇게 목숨 걸고 멋지고 이쁜 사진을 찍으려고 하냐? 잘 들어봐. 사람은 말이다, 행복해지고 싶으면 이 자존감이 엄청 높아야 돼. 이 자존감이 행복의 시작이고 행복의 바탕이야. 이것이 높을수록 사람은 더 행복해질 수가 있는 것이라고. 이 자존감을 높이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자, 내가 진짜로 행복해지는 거, 그리고 내가 행복하다고 착각하는 거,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너희들이 볼 때는 무엇이 더 쉽겠냐? 그렇지? 두 번째가 훨씬 쉽지. 그러니까 사람들은 응? 막 사진 막 이쁘고 멋들어지게 찍어갖고 올려갖고 사람들이 막 좋아요 눌러주고 부러워해주면, 아따, 사람들 다 엄청 부러워하네. 그래요, 이것이 사는 것이지. 아따 좋다, 이런단 말이야. 예? 그리고 거기서 행복하다고 착각을 해요. 그러니까 이것을 계속 느끼고 싶으면 어떻게 하겠냐? 그렇지? 계속 올리는 거야, 사진을. 계속 올려. 막 자기들 자존감을 높이고 싶어갖고 행복해지고 싶어갖고 너희들의 좋아요를 이용하는 것이라고. 어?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거 보면은, 어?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, 아, 이거 찍으려고 엄청 힘들었겠다, 참 열심히 산다, 이러고 그냥 넘기라고. 어? 나도 말이에요. 가끔 인스타 보면 막, 뭐, 나는 막 레깅스 입은 여자들이 막 그렇게 엄청 나와. 그럼 나도, 아, 나 이거 힘들게 찍었겠다 하고 그냥 나도 넘긴다고. 어?
어? 그거 자주 보는 거 나오는 건데.
아까 어디까지 얘기했니?
자존감이요.
사람이 행복해지려면 자존감이 있어야 되고, 그래갖고 사람들이 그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린다. 자기가 행복하다고 착각하고 싶어갖고. 근데 우리는 말이다, 이 첫 번째 방법으로 진짜로 행복해야 되지 않겠냐? 진짜 자존감이 커지려면 말이야, 자존감의 시작은 매일매일 나의 일상에 성실해서 오는 것이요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매일 10분, 응? 나 오늘 10분 열심히 운동했어. 나 오늘 10분 내가 그동안 읽고 싶었던 책 읽었어. 이렇게 매일 10분씩만 나를 위해 꽃에 물 주는 거 맹키로 하면, 응?
난 어제 나보다 10분만큼 쪼개 나아지고 내일의 나는 또 오늘의 나보다 이 10분만큼 쪼개 더 나아지고 인생이 대단한 것이 아니여. 그냥 하루하루 한 조각 한 조각 퍼즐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. 어? 나의 오늘 퍼즐 한 조각이 어제의 퍼즐보다 낫다면 난 매일매일 조금씩 어제보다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. 우리는 여기서 자존감이 커지고 이것이 진짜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첫걸음이요. 그래요. 인생 참 불공평하네. 이번 생 망해버렸네. 너희들 그냥 그렇게만 생각하고 손 놓고 있을래? 없는 부모 밑에서 흙수저로 태어났어도 그래도 이 세상 태어났는데 행복이란 것이 뭔지는 쬐게는 알고 살다 가야 되지 않겠냐? 그게 너희들 진짜 행복하게 살고 싶으면은 오늘 하루 온전하게 나의 하루 퍼즐 조각을 어제보다 더 나은 것으로 끼워 넣으라고.